오!
이번에는 스네이크 아이오를 친구와 한번 대결을 해볼 건데요.
제 이름은 재영 유튜브 구독.
제 이름은 유디인데요. 세 판을 해서
점수가 더 높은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네, 시작!
시작. 오, 시작했어, 벌써.
아, 근데 렉이 너무 심하잖아.
오, 나 방금 잡힐 뻔했어.
점수 뭐지? 점수 기억하고 있으세요. 사기치지 말고.
네, 사기 안 쳐요.
나 죽을 뻔했어.
제 친구랑 저랑은 사기를 많이 안 쳐요.
맞아요?
우린 진정한 친구거든요.
맞아요. 하늘이 가도,
하늘이 또
하늘이 무너져도 땅이 무너져도. 아니, 하늘이 무너져도 땅이 갈라져도.
우리는 영원한 친구. 우린 영원한 친구입니다.
맞아요.
죽어도 친구.
죽어도는 나 벌써 200 넘었다, 씨.
아니죠. 잡았어? 한 마리?
한 마리 잡았어.
난 지금 100인데.
1등 잡았어.
난 지금 100인데.
17로 1등 잡았어.
109점.
109점? 109점 그러면 109점. 그럼 첫 번째 판은 제가 이겼네요.
땡. 3세판입니다. 어쩝쩝.
아! 나도 죽었어.
나 방금 죽을 뻔했어. 너 몇 점이야?
아직 1점. 지금 시작.
오, 나 죽었어. 나 죽였어.
지금 판은
나 지금 70점이다.
이길 거야 이번에는.
이번에는 질 거야.
3판 2전승이니까 제가 아직 1점이 많아서.
이기고 있는 거지? 1점이니까 1점이 많은 거지.
야, 나 24점. 24점.
나 지금 100
아, 졌어. 이번 판은 졌네요. 아잉.
졌어요?
죽으셈.
네. 헛빠!
잘도 먹는다.
<laughs> 일단 스타트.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바로 죽었어, 어이없게. 됐어, 됐어. 어이없게 바로 죽어가지고
이번에 마지막 판을 결정하겠군요. 너무 빨리 끝나니까.
재미없어요.
맞아.
그럼 5판 3선으로 하죠.
5판 3선.
콜?
콜.
골라, 비콘. 나 안 죽었다?
죽을 뻔했어. 렉이 너무 심해다.
그러면 100점을 더 추가해줄게. 렉이 심하니까.
아, 죽었어. 23점. 아이씨.
난 155점.
2대1 죽으세.
네. 어딨지? 몬스터.
몬스터래.
어쩌저쩌저쩌
잘했어.
잘 죽지.
나 지금 시작하고 있어.
됐어? 나도. 나 44다.
리아나, 나 1점.
나 처음부터 한 마리 먹었다.
그럼 10점 이상은, 10점 이상부터 돼.
나 처음부터 한 마리 먹었다.
그래, 부럽다.
근데 너무 조그만 애를 먹었어.
아씨.
100점?
아니, 아직 10점도 안 됐어.
모르는 거예요!
맞아요, 모르는 거예요.
뿌님의 말 모르는 거예요! 오, 나한테 박았어, 어떤 애. 내 몸통에 박았어, 어떤 애가.
이것이 마지막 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나 200점이다.
안 돼, 죽지만 않으면 돼. 죽지만 않으면 돼.
안 죽었다, 나이스.
아씨.
짧아도 되는데. 돌진!
리아나 17점 졌어. 나가.
잠깐만요. 죽을게요. 나 죽는다! 잘적 죽는다.
난 마크 해야지.
엄마 폰. 쟤 아까 나랑 방송 찍자.
이미 찍고 있어. 문 닫아.
야, 두 개 겹쳐서 지금. 그치?
너는 다른 거 하고 있어. 난 마크 그거 1일차 1편 다시 찍어야 돼. 그거 여러분, 그 맵이 사라졌어요. 그 맵이 오류가 났다면서. 그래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나도 그거 맵 깔아야 돼, 너?
맵 다시 깔아야 돼. 제가 스킨을 바꿨습니다. 소니 스티브네. 자, 여러분 시작!
맵 몰랐는데. 히나타 챌린지.
통화방 끕니다.
네.
일단은 나무부터 캐야 돼요. 일단은 생존을 하려면 일단은 집부터 지워야 할 것 같습니다. 생존기.
어흠, 어흠.
왜?
저도 생존 무인도가 하나 있거든요.
저도 무인도예요. 이 정도면 무인도 아닌데? 무인도야. 무인도에서 살아남기 생존편. 그거 생존을 하면 나 안 되겠다.
저기요.
일단 통화방 얼른 끊어.
네, 저도 무인도예요.
오케이.
바이. 뿅.
자, 여러분, 여기서 그런 거 구해야겠네.
아파트 나무지.
저기요, 통화방 끄시라고요.
네.
일단은 집부터 지웁시다. 좋았어. 나무 많이 캤어. 그때 방송은 모르는 거라고 치죠. 집을 간단하게 만들자. 그것처럼 그렇게 쉽게 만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엄청 대충 지었다. 집은 아늑하게 하면 돼요. 여보세요?
네.
조용히 좀 하세요.
철 발견했어요.
그래요, 수고.
수고. 시기요.
미니집, 미니집, 미니집 좋아.
전 미니집이 2개 있습니다.
어쩌라고요.
어쩔.
안물.
안물. 철 2개. 좋은 수학.
끊어, 끊어.
알았어, 알았어.
여러분, 엄청나게, 엄청나게, 엄청나게 작은 집을 <laughs> 이렇게 대충 만들었습니다.
이,
작은 집을 진짜 이렇게 만들다니. 일단은 수확물.
털털.
근데 동물들이 살아야 된대.
안 동물 아닌데.
저기요, 통화방 끄라고요.
네네. 아우.
여기 집으로 삼기 좋아.
빠, 빠.
오, 동물이다. 소야, 소. 닭도 있어.
어.
아빠인가?
저기 통화방 끄라고요.
저
안 껐어? 야식이 왔다, 야식! 야식, 야식. 야식, 야식.
감사합니다. 도망갈 겁니다.
알겠습니다.
아니.
오, 배고파.
B, B.
일단은 흙을 구해야 돼. 그거 제육 유튜브를 보신 분은
알겠지만.
조용히 하라고요. 아, 통화방 얼른 끄라고요. 아, 진짜 조용히 좀 하라고. 말하는 거 버릇 때문에 진짜. 자, 여러분. 일단은 이 섬에서 뭘 구해야 하는 게 있는데, 아, 구해야 하는 게 있으면 좋겠네요. 여기 높은 산밖에 없는데? 이거 무인도가 너무 심한데? 저기 초능력이다. 저기 땅이 보이니까 저기로 탐험을 가죠. 아, 나 망했어.
여보세요, 죽었어요?
아니요, 안 죽었어요. 2칸 남았어요, 2칸.
저는 침대가 있어서 살 수 있습니다.
에잉. 그렇다면 일단은
돌곡 가지고 촛불 만들어서 안에 들어가야지. 도망갈 겁니다.
아, 먹을 게 없어, 먹을 게 없어.
맞다. 먹을 거.
저기 통화방 끄라고요.
네네.
먹을 게 없어. 안 돼, 나 한 칸밖에 안 남았잖아. 이게 뭐야. 그래도 그때보단 더 심한데? 망했어. 일단은 저기 가야 돼. 나무 덕해. 아직은 밤이 안 오니까 다행이야. 밤이면 나 망한 건데?
애기소다. 커 있어야지. 저기요? 그래, 너 여기서 잘하고 와. 언젠간 만나자. 일단은 제가 피가 한 칸밖에 없거든요. 보트 만듭시다. 보트, 보트. 좋았어. 얼른 가자. 갑시다, 여러분. 뭐야?
저기요, 지금 우리 집 밖에 난리 났어. 아빠!
뿅.